천구백구십팔 년 오늘은 스타크래프트가 한국에서 출시된 날입니다. 스타크래프트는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가 개발한 에스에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삼십일일에 미국에서 처음 출시되었으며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. 특히 한국에서는 프로게이머와 리그가 생기는 등 e스포츠의 선구자 역할을 했습니다. 스타크래프트는 여러 차례의 업데이트와 확장팩을 거쳐 이천십 년에 후속작인 스타크래프트 투가 출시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늘은 국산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의 시제기 출고식이 열렸습니다. KF 이십일 보라매는 대한민국과 인도네시아가 공동으로 개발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저피탐선과 에이에스에이 레이더, 아이알에스티 등의 첨단 기술을 갖춘 항공기입니다. KF 이십일 보라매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첫 비행을 수행하였으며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는 첫 초음속 비행에도 성공하였습니다. KF 이십일 보라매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대한민국 공군과 인도네시아 공군에 배치될 예정이며 총 백이십 대가 생산될 계획입니다.